대전교구 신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찬미 예수님, 이번에 사제서품을 받은 천안 쌍용 삼동성당 김도원 안셀모입니다. 하느님께 받은 한 번의 삶을 세상과 이웃들의 선익에 조금이나마 기여한 데 바치고 싶다는 오랜 꿈을 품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꿈은 오롯이 사랑 자체이신 하느님 덕분에 충만하게 되리라는 굳은 희망 안에서 기쁘고 당당하되 겸손되이 사제로서의 첫 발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특별히 너무나 많은 것들을 요구하고 있는 시대의 흐름에 의해 여러 어려움들을 겪으며 힘겹게 살아가는 모든 가난한 이웃들에게 참으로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라는 진리를 나누며 살고 싶습니다. 하느님과 이웃, 제 자신에 대한 열린 마음을 늘 간직하며 그동안 과분히 받아왔던 많은 사랑을 다시 하느님과 세상에 되돌려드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기도를 부탁드리며 가슴 깊이 감사드립니다.
찬미 예수님, 저는 이번에 사제 서품을 받게 된 세종 성프란치스코 성당 여성민 마르코입니다. 거룩하신 주님과 일치를 이루기 위해 저 또한 거룩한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저는 한없이 나약하고 부족한 인간이 주님과 일치를 이루는 통로가 거룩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제가 묵상한 거룩함은 주님께서 보여주신 기도하는 모습과 소외된 이들과 함께 웃으시는 모습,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십자가에 매달리시는 거룩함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의 순교 성인들의 삶을 바라보며 진정한 거룩함은 하느님께 자신의 목숨마저 내어드리는 사랑으로 드러난다고 묵상하였습니다. 아울러 저는 많은 분들이 성인의 거룩함을 따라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성인 한 분이 다른 이들을 주님께 이끄는 거룩함의 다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한 사람의 거룩함이 많은 것들을 바꾼 것처럼 저 또한 거룩함을 따라 살아가는 사제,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신부님, 수녀님, 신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찬미 예수님, 저는 이번에 사제 서품을 받은 천안 신부동 성당 김현수 프란치스코입니다. 하느님의 은총은 온 누리를 비추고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까지 아낌없이 베풀어 주고 계신 하느님의 은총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크나큰 선물입니다. 이에 저는 하느님께서 선사해 주신 모든 것을 마음에 품으며 한 명의 사제로서 부르심의 길을 항구히 걸어가고자 합니다. 하느님의 은총을 헛되이 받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라는 말씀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예수님을 닮은 착한 목자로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위해 앞으로도 끊임없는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찬미 예수님, 저는 이번에 사제 서품을 받은 온양성당 이원광 사도 요한입니다. 보잘것없는 저를 당신의 일꾼으로 세워주심에 하느님께 진심으로 감사와 찬미를 드립니다. 또한 긴 시간 동안 관심과 기도로 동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 왜 부족한 저를 부르셨는지를 여쭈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라는 말씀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진실한 이웃과 진정한 사랑이 부재하는 오늘날 이웃이 되는 사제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땅에 우리의 이웃으로 오셨던 예수님처럼 저도 찾아가는 사제, 이웃이 되는 사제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미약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대전교구 신자 여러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